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손지혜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김민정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연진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김은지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김준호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박민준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성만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기아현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예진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정우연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유진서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신봉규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임경빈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신준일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윤한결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최재혁 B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오창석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춘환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공찬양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김민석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박진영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김건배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상훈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조진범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전지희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김문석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최한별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clears throat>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서지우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김영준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박은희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손범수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clears throat> 김재훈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clears throat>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장선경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변수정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윤대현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황보욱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김용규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홍숙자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명숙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최영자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황선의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현판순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김중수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clears throat> 김길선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김국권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김맹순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서정숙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최숙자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유만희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조준섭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안판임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김성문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박옥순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안기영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김정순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조권옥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유순영에게 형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영옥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장양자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은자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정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기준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미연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김수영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김인곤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평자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clears throat> 손순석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네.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동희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네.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조화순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문승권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장장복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차경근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신혜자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유청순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강혜숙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강홍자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영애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최옥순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김덕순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정동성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영숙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숙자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박승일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clears throat> 김영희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신성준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김형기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최도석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김구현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clears throat> 조재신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나기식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자, 유아 세례하겠습니다. 부모가 <clears throat> 대신 신앙 고백을 하고 하나님께 바치기로 작정한 박에스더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clears throat> 세례를 주노라. 아멘. 부모가 대신 신앙 고백을 하여 <laughs> 한 박소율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laughs> 부모가 대신 신앙 고백을 하고 추수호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부모가 대신 신앙 고백을 하고 <clears throat> 이 사무엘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부모가 대신 신앙 고백을 하여 <clears throat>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전하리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부모가 대신 신앙 고백하여 <clears throat> 하나님의 자녀가 된 송유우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부모가 대신 신앙 고백을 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노안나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부모가 대신 신앙 고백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박나엘에게 성부와 성자와 김나엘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부모가 대신 신앙 고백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탁예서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부모가 대신 신앙 고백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임주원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부모가 대신 신앙 고백을 하여 배소윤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부모가 대신 신앙 고백하여 <clears throat> 장사샤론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부모가 대신 신앙 고백하여 <clears throat> 하나님의 자녀가 된 오반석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부모가 대신 <clears throat> 신앙 고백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장요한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부모가 대신 신앙 고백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남궁태민에게 태빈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자, 입교식은 위에 올라가서 해야 돼. 자, 입교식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은 어릴 때 <clears throat> 부모를 대신하여 세례를 받았습니다. 기억하십니까? <laughs> 그래서 입교식은 왜 하느냐? 이미 벌써 유아 세례를 받은 사람들, 유아 세례 안 받은 사람 손 들어봐요. 다 받았지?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오늘부터 사랑제일교회의 정식 성도로서 선포합니다. 아멘. 자, 들어가서 앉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앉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다 했지? 다 했고, 그 다음에 자, 손상대 대표님이 나오셔서 이제 서약식을 하겠습니다. 서약식. 다 일어서시기를 바랍니다. 마이크 주고, 그렇지. 마이크 주고 앞으로 더 당겨서, 앞으로 더 당겨서. <clears throat> 자,
세례자 선서. 하나, 나는 사랑제일교회 세례성도로서 모든 공적 예배에 참석하겠습니다.
아멘.
하나, 나는 사랑제일교회 세례성도로서 11조를 하겠습니다.
아멘.
하나, 나는 사랑제일교회 세례성도로서 당회장 목사님 말씀에 꼭 순종하겠습니다. 아멘. 세례일 2025년 12월 28일 세례자 대표 손상대.
아멘. 이 지금 세례 선서식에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그러면 세례 받은 사람들은 11조 해야 돼, 안 해야 돼? 안 하기만 해봐. 세례 취소해버릴 거야. 다 세례 취소해버려. <clears throat> 기본이야, 기본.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광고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수요일 날부터 목요일, 금요일까지 <clears throat> 3일 동안 금식 성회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꼭 배가 고픈 사람은 아침에 한 끼만 금식하면 다이어트가 되잖아. 그 다음에 좀 힘 있는 사람은 두 끼 금식을 하고, 안 그러면 하루 종일 금식을 하고, 또 힘 있는 사람은 3일 다 금식을 하고, 그래서 금식 성회를 선포합니다. 수요일 날부터 또 목요일, 금요일까지 하는데, 이제 아까 선서한 대로 이번 토요일도 광화문 대회를 할까 안 할까요? 세례교인들은 100% 참석을 다 해야 돼요. 대한민국이 위험해졌어요. 북한의 연방제로 그냥 이재명이가 갖다 바칠라 그래. 그래서 우리는 1000만 명이 모이면 우리는 대한민국을 지켜낼 수 있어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하루에 한 끼 아침 금식만 해도 좋고, 하루 해도 좋고, 이틀 해도 좋고, 3일 온전히 금식하면 더 좋고, 여러분도 다 세례교인들은 아침 한 끼라도 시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송구영신 예배는 <clears throat> 우리가 광화문에서 송구영신 예배를 하려고 했는데 경찰들이 전체를 다 벽을 친다고 그렇게 해서 결국은 경찰관들하고 합의해서 좋다, 그러면 송구영신 예배를 우리는 우리 교회에서 하겠다 하고 합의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송구영신예배는 우리 교회 바로 여기서, 그 다음에 주차장에서 아마 수만 명이 몰려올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참여를 하고, 또 우리가 대치시설로 저 동호 사우나를 사서 거기가 여기보다 더 많이 모여요. 그래서 어느 쪽에 가든지 <clears throat> 먼저 온 사람들은 본당에 올 수도 있고 해서 송구영신예배를 진행하는데, 몇 시부터 하느냐 하면 11월 31일 날 11시부터 합니다. 11시부터. 몇 시부터요? 11시부터 해서 좀 회개 좀 하고, 그 다음에 또 때 좀 빼고, 그 다음에 새해에 0시가 딱 되면 바로 이제 성찬식을 합니다. 성찬식. 우리는 늘 이 새해에 성찬식을 꼭 진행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피와 살을 주려고 이 땅에 오셨다. 요한복음 6장에 보면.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 이 성찬식에 11월 31일 날 11시까지, 밤 11시까지 다 참여를 하고, 전 세례교인들은 해 뜨는데 동해 앞바다로 가면 돼, 안 돼요? 안 되고 새해를 예배로 맞이해야 된다. 예배로. 이해되십니까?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오늘 세례받는 성도들을, 받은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권능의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셔서 하늘나라 갈 때까지 주님이 견인하여 주시고 지켜주셔서 절대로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님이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것으로 세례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할렐루야. 송구 영신예배 오실 때는 2026년에 기도 제목을 꼼꼼하게 써가지고 가져오시기를 바랍니다. 꼼꼼하게 쓰신 기도 제목은 하나님이 꼼꼼하게 역사하셔요. 대충 쓰시면은 하나님 대충 합니다. 꼼꼼하게 쓰시고, 그리고 송구 영신 예배의 예물을, 첫 예물을 하나님이 받으실 수 있도록 잘 준비해서 드리는 우리 사랑제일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거 1년 내내 여기다 올려놔요. 여러분의 기도의 소원을. 이해되십니까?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한다니까. 기도의 소원을 써보시고 그 다음에 송구영신 예배 올 때는 특별 예물을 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해야죠. 이거 보세요. 여기 이렇게 다 쌓아놨잖아요. 이게 올해 거만 이게 쌓아놓은 거예요. 올해 거만. 그렇게 알시.
순종하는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